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뭐 불금입니다. 자, 불기둥이 엄청나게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역시나 그 간밤에 여러분 살벌한 얘기가 또 있었죠. 역시나 바이든 대통령 말 한마디에 이랬다 저랬다 난장판입니다. 일단 삼성전자 여러분 정말 왜 이런지 도무지 헷갈려서 여러분 답답하시죠? 물론 그 조정의 끝자락인지 대박의 신호인지 물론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긍정적인 그런 내용은 바로 제가 뒤에 말씀드리고, 일단은 이 조정장, 조정장도 아니죠. 일시적인 충격이다, 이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오늘 같은 대바겐세일, 물론 바겐세일 동안 오늘 순간적인 세일은 있었겠지만 곧 회복을 하겠지만 상당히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일단 간밤에 여러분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죠. 자본이득세 인상 이 소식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우르르 내려앉았죠. 그리고 물론 가상화폐, 저는 뭐 가상화폐에 관련된 얘기는 안 하지만 그거와 더불어 같이 하락을 했죠. 물론 국내 비트 가격도 비트코인 6천만 선을 유혹받고 있다고 얘기가 나왔는데, 일단은 여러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물론 고소득자를 대상으로 세금을 대폭 인상할 것이라는 그런 소식 때문에 갑자기 여러분 미국 증시 보이시죠? 어느 순간 약속이라도 했듯이 폴싹 주저앉고 있죠. 전부 다. 이건 곧 투자 심리 자체가 어느 정도 충격을 받고 위축이 되지 않았나. 그리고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까지 함께 그 여파가 같이 몰려오지 않았는가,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걸 보고 여러분 미국 행정부 자본이득세, 이걸 보면 여러분 뭐 생각나는 거 없습니까? 작년이었죠. 엄청나게 우리 동학개미들 시끄러웠습니다. 물론 기획재정부 소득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 그런 과세 원칙 때문에 당시에 그 대주주 3억 완화 발표, 이 여론이 엄청나게 들끓었죠. 물론 2020년 연말 지나고 나서 대주주 요건 기존의 10억에서 3억, 그렇다면 매도세가 장난이 아닐 거다, 그런 언론 보도까지 엄청 나왔죠.
물론 그 연말에 그 매도세가 기존에 있던 대주주 요건에서 10억에서 3억으로 바꿀 때 매도세가 장난이 아니게 나올 거다, 그런 얘기가 있었겠지만 일단은 들끓는 우리 개미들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여론이 수렴이 됐다는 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10억으로 되돌아갔지만 일단 이와 맞물립니다. 이 대주주 요건이 물론 여러분 이 주식 양도 차익의 22%에서 33% 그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는 거였죠. 물론 그 기재부가 그 지난 2017년입니다. 세법 개정에 따라서 미리 예고된 사안이라면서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 물론 인정은 합니다. 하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닌가? 대주주 3억 요건도 대주주 이게 맞냐? 그런 말도 있었지만, 그리고 직계존비속 이 합산까지 적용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또 여론의 뭇매를 엄청나게 맞았죠. 이게 과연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을 정도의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물론 일파만파 경제부총리 해임건도 나오고 말이 엄청나게 많았지만 다시 한번 수고를 드렸지만 우리 개미들 오늘도 여론을 수렴한 것 같죠. 하지만 여기보다 더 심한 게 자본이득세. 여러분, 간밤에 이 바이든 자본이득세는 장난이 아니었죠. 이 골자가 여러분, 이게 금액 자체가 제가 100만 달러인데 물론 10억이라 보시면 될 겁니다. 10억이 조금 넘죠. 이 고소득자 최소 100만 달러 최소 10억 이상이죠. 이 고소득자에 대한 자본이득세를 현행 기존의 미국은 20%에서 무려 39.6% 곱하기 2를 올릴 계획이라는 말 자체가 엄청나게 충격파인데, 물론 그 기존의 투자소득세를 포함할 경우 최대 세율 43.4%까지 높아진다는 말입니다. 물론 부자 증세, 물론 이거는 예고된 수순은 맞습니다. 미리 얘기가 계속해서 오고 간 얘기가 있었는데 간밤에 이 얘기 바이든이 한마디에 폴짝 주저앉았다는 게 좀 너무 의아하고, 어떻게 보면 이럴 때 내려왔을 때 최대 매수 타이밍이다. 저는 그래 생각하지만 결국 여러분, 미국이라는 나라도 자본이득세 이 인상은 뻔히 알고 있지만 의회를 거치게 된다면 이 인상폭 또한 낮아질 겁니다. 물론 말이 많기 때문에 이게 꼭 100%는 아닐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이 충격파는 결코 오래 가지 않는다. 기업의 펀더멘탈하고 전혀 관련 없죠.
물론 투자자 입장에서 위축이 될 수 부분이 있겠지만 이거는 100% 고스란히 의회 통과는 안 됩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언론에서도 그렇게 일단 예측을 하고 있고, 미국 증시가 이 장중에 이 급락세 자체도 물론 이 말 한마디에 물론 그렇겠지만 일단 의회 협상을 거치게 된다면 백악관 이 제안보다 세율은 분명히 낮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CNBC에 따르면 미국 금융회사 이 레이먼드 제임스의 이 에드밀스 정책 분석가가 물론 자본이득세 인상이 놀랍다는 게 놀랍다. 미리 알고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여론에서도 언론이나 이런 걸 통해서도 충분히 예측 가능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바이든 대통령 지난 몇 주 동안 초고소득 이 가구의 납세액을 높이는 안을 포함한 이 사회 인프라 법안 나올 것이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39.6% 이 최대 수준을 말하는데, 물론 자본이득세율 인상을 법안에 포함하지 않았다면 더 놀라웠을 일도 아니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지만 일단 의회 물론 수정이 돼서 그렇게까지 높아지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런 인상이 있으니까 물론 코스피 시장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충격적인 건 일시적이기 때문에 일단 뭐 오늘 조정장 오늘 장이 끝나면 회복 속도는 아마 빠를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성전자 이제 과연 여러분 조정의 이게 끝자락인가? 저는 대박의 신호 그렇게 긍정적으로 봅니다. 왜냐? 삼성전자 지금 여러분 뭐 곧 미국의 투자 물론 5월 전후로 해서 분명히 임박을 했다는 것도 상당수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대한민국 평택이죠 여러분. P1 공장부터 P6까지 순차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P2 공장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보면 종합 반도체 공장이라 봐도 과언이 아닌데, 뭐 메모리부터 시스템 종합적으로 하고 있는 걸로 가고 있죠. 물론 P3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P3 공장 같은 경우에는 규모도 P2보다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에 지금 투자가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겠지만, 우리가 들어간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이게 아마 조만간에 대규모 투자 발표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이 투자 발표가 역시나 나온다는 자체가 불확실성을 해소시켜주는 그런 구간은 맞지만 이게 엄청나게 대박이다, 그건 아니죠. 물론 대박은 결과로 말해줍니다. 물론 그 결과의 한 과정이기 때문에 물론 투자 심리가 상당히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계기는 될 수 있겠지만, 일단 평택 이 P3 공장 임박했다. 그리고 오스틴도 임박했다. 근데 임박했다는 건 여러분 불확실성이죠. 하지만 그 불확실성을 좀 더 확실한 투자에 대한 이 확실성을 가지기 위해선 거기에 들어가는 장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 장비 여러분 지금 미국에는 쏙쏙 그 분기마다 지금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에 대한 발표가 있겠죠. 지금 어닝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 EUV 하면 ASML이 생각이 나죠. 자, 여러분 ASML 여기서 얘기가 나온 걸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반도체 미세공정, 삼성전자 향후 TSMC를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 초미세공정에서 상당수 변곡점이 될 거고 거기에서 한 방을 노려야 되죠. 거기에 대한 기술력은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P3 그리고 미국 여기에 뭔가 장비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 장비에 대한 확실한 얘기가 나왔죠. 이 반도체 미세공정 EUV 이 노광 장비 확보해서 물론 지난 1분기입니다. 삼성전자가 한국 업체들이 삼성전자하고 뭐 한국 업체들이라 하면 삼성전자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가 대만의 TSMC보다 한 발 앞서 나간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죠. 어떻게 보면 저는 호재입니다. 반도체 쇼티지 이 대란에도 불구하고 생산 장비로도 지금 상당수 경쟁이 불이 붙고 있죠. 이 와중에 평택 지금 P3 공장이죠. 그리고 미국 신규 투자, 물론 발표는 임박했지만 여기 들어가는 현실적인 이 장비에 대한 거기에 대한 자료가 나왔다는 거죠. 물론 네덜란드 이 반도체 장비 업체인 ASML 물론 21일 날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그게 통해서 우리가 자세한 내용을 알 수가 있었지만 일단 매출액은 뭐 자기네들 43억 6,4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한 5조 8천억, 영업이익이 한 1조 정도 되는데 물론 삼성전자에 비하면 보잘것없지만 물론 독점적으로 이 EUV 장비를 생산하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이 ASML의 실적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나오죠. 뭐냐? 이 매출액 중 한국 판매 비중이 무려 44%입니다. 그리고 대만은 43% 앞질렀죠. 뭐 근소한 차이로 앞섰지만 물론 삼성전자가 이 EUV 장비, 이 노광 장비 자체가 사활을 걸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향후 미세공정 반드시 필요하죠. 이 장비가 확보가 돼야만 영업을 해서 수주를 받고 확실한 이 캐파를 늘려나갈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장비 그래도 1분기 대만을 앞질렀다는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ASML이 첨단 미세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EUV 노광 장비 세계에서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글로벌 반도체 이 공룡 기업들이 분명히 고객사로 당연히 뭐 EUV, 이 ASML 한마디로 그냥 중요하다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지난해 4분기입니다. 파운드리 위탁생산 1위 기업인 TSMC죠. 이 TSMC가 대만 매출 비중이 약 한 39%로 한국이 31%였습니다. 물론 4분기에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죠.
TSMC, 물론 이 EUV 장비 대한민국보다 높았습니다. 물론 투자도 월등히 많았습니다. 모든 게 뒤지는 거 아니냐 염려도 하고 걱정도 많았죠. 하지만 1분기에는 대만의 TSMC보다 EUV 장비에서 앞질렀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부회장이 지난해 물론 10월 직접 네덜란드를 왔다 갔다 했죠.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성과라고 보셔도 돼요. 장비 확보에 공을 엄청나게 들인 결과로 분석이 되고 있고, 반도체 공룡 기업들의 그 러브콜에 ASML 1분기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물론 225%나 급증했습니다. 자, 삼성전자, TSMC가 거의 뭐 지대한 역할을 했 거죠. 자, 치열해지는 이 반도체 장비 확보 전쟁에서 한국 기업들이 이렇게 속도를 높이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ASML에 앞서서 글로벌 반도체 장비 생산 1위 기업이죠. 이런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AMAT 들어보셨죠? 물론 이 업체의 1분기 실적을 또 발표한 게 지금 관심이 가는데 한국 매출 비중이 무려 25%입니다. 대만 23%. 이거 역시 앞질렀단 말은 지금 삼성전자 여러분 P3 미국 투자 벌써 발표는 안 했지만 이 장비 수순을 밟고 있다. 물론 텁하고 공장 다 짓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장비가 먼저 확보가 돼야만 이런 게 차근차근 진행이 돼 나가죠. 물론 장비를 보면 그 기업이 향후 어느 정도 매출이 있을 거면 짐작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항상 이 반도체 본주가 오르기 전에 항상 장비가 먼저 오른다는 통념도 있죠. 그래서 지금 코스닥에 이 소재 부품 장비가 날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향후 이 반도체 본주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물론 대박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물론 대박의 신호로 저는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죠. 이 반도체 원판 위에 이걸 정밀하게 깎아내서 이 회로를 만드는 식각 장비를 비롯해서 반도체 설비를 다수 생산하는 기업인데, 최근에 삼성전자 DS 부분 핵심 관계자들도 미국 본사를 찾을 정도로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지금 발표만 안 했을 뿐이지 분주하게 이 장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움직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쇼티지 현상, 물론 반도체 장비로 계속해서 이 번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한국 반도체 기업들도 이 설비 확보 올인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우 평택 3공장 물론이거니와 지금 곧 위치가 결정이 될 미국 신규 공장이죠. 여기도 지금 장비를 확보를 해야만 합니다. 자, 반도체 업계 이 관계자들도 반도체 수요가 이렇게 미쳐 날뛰는 상황에도 지금 핵심 공정 장비 선점하는 업체들이 분명히 생산 우위까지 가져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죠.
물론 칩 메이커들 필요한 장비 수급 상당히 지금 집중을 해야 되고, 지금 이 반도체 수요가 넘쳐 흐를 이런 판국에 당연히 삼성전자로서도 지금 투자에 속력을 붙여야 되고 이 장비 확보 면에서도 속도를 내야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1분기 반가운 소식이죠. 물론 대만의 TSMC보다 이 장비 확보 면에서 좀 앞섰다는 자체가 일단 삼성전자도 물론 지금 노력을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비록 조정은 심하게 들어왔지만 이러한 조정은 곧 끝납니다. 그리고 상당히 빨리 끝납니다. 자, 향후 주가의 속도가 어느 정도 빨리 붙을지 자, 다시 한번 좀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좋은 소식 있으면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